속도 못 뛰겠어 이제.
그러니까 앞선 빡세다니까 성훈아.
아,
앞선 장난 아님.
오랜만에 뛰니까 더 다리 근육 좀 키워야겠다. 하체 볼게.
에이 구패. 에이 날라갔다.
영상이 날라갔던데? 빨간 팀 갑자기 낮아졌네요.
응?
빨간 팀 갑자기 낮아졌네요.
<laughs> 그러네. 장난 아니었다.
이길 수 있겠다 드디어.
아까 빨간 팀에 졌었나? 발 먹고 미는 건 자빠지라는 소린데. <laughs>
승환이 형 아 할 때 웃기던데.
요우. 아! 아. 지금 둘 다 그거잖아. 미들 쏘는 분들이라 갖고 만약에 받았으면 바로 two step 밟으면 되는데. 상훈이 two step 좀 못하는 것 같은데.
저요.
옛날에 좀 했던 것 같은데 다시 또 옛날
아, 레이업?
레이업 하나도 못하던데 지금 계속.
연습해야겠다. 자꾸 오랜만에 하니까 생각보다 너무 깊게 들어가요. 그 전에 점프해야 되는데. 보면 링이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공간을 보고 탁탁 뛰어야 되는데 그냥 막 뛰니까 들어가. 림을 보고 뛰어야지 림을 보고.
그러니까요.
왜냐면 이게 그 공이 밑에서 내려와서 그래. 림으로 이렇게 올린다는 생각으로 이게 보고 뛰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것 같아.
자유투 한 10개 쏜 것 같은데요.
부럽다. 아까 우리 흰 팀한테는 많이 이겼지? 흰 팀한테 진 적 없는 것 같은데?
뭐야, 도현이 갔어?
도현이 형, 현우 형 둘 다 갔어요.
어. 갑자기 도현이는 왜 갔어?
수민이 형도 갔어요.
어.
형건이 형, 영상이 형.
경기 무조건 슛이네.
막아야겠다.
처음에는 슛 아니고 한번 드리블 치고 슛 쏘니까 끝까지 따라가 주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너무 빨리 따라갈 필요 없고.
천천히 블락 타이밍 맞춰서요.
왜냐면 제가 하다가 내려올 때 쏘거든. 괜히 빨리 따라가면
감사해요.
오히려 이제 블락하기 힘들지. 내려올 때 쏘니 쏠 때 빡!
분석하네요.
봐, 지금 멈추잖아. <laughs> 멈추고 내려올 때 쏜다고 쏠 때 빡! <laughs> 타이밍 나오면 이제 멋진 그림 나오는 거지, 다음에.
블락 자주 먹히겠네요.
아, 너무 안쪽인데? <laughs> 겨우 넣었다, 겨우 넣었어. 아, 이거 끄니까 되게 춥다. 그지?
추워요?
어. 어이! 아, 셌다, 셌다.
진우 형 안 하나요?
<laughs> 방해했어?
진우 형.
진우? 몰라.
아닌가?
뭐가?
제가 안 왔어서 모르는 건가?
못 봤어. 요즘 안 오는 것 같은데? 왜 진우 왜 안 오지? 농구할 때가 생겼나?
원래 팀에서 경기장
그러니까. 제가 회장이니까. 회장이면 나오기 힘들지. 자기네 그 챙겨야지 뭐.
아니면 또 사람이 많아져서 오래 못 뛰어서.
아!
슛!
<laughs> 3점 없음. 3점 없음.
아, 일이 있어요?
아, 그래요?
진우 형 요즘 안 보여가지고.
부산인가?
상훈아 이제 나한테 묻지 마. 아무것도 몰라.
학교에 일이 있나 봐.
음.
좀 구하면 좀 있는데 학교 학생이랑 뭔 일이 있어.
아, 있어요.
아, 진우 형 학교 다녀요?
아, 그거 있잖아. 방과 후
아.
학교에랑 그 뒤로 연락도 안 돼.
아. 어허.
머리 아픈 일이 생겼구나.
아우. 사쿠라기. 어우, 춥다, 추워, 추워, 추워.
3대1!
아야. 아. <laughs> 나수, 나수. 아, 좀 문 열어놔서 그런가 졸라 춥네. 동점이야?
네.
오.
누가 막 3, 3점 차에 3 넣어서. 나이스.
사쿠라기. 빵꾸. 사쿠라기 반칙. 어우. 오우, 씨. 8kg, 8kg. 아, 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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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좁아.
충분하다. 호랑이 과연. 아, 호랑이 겹치는데. <laughs> 공기랑 같이 움직이고 있어.
그쪽 슛 사야죠. 안돼, 싫어.
과연! 아. 플레이, 플레이! 에이. 텅 비었다, 텅 비었어. 텅 비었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나이스. 저런 거 하고 싶다.
준이 형 쐐기골!
형한테 저런 거 하고 싶은데. 형한테 저런 거 하고 싶은데.
오케이. 내가 좀 바깥에 있다가 들어가야겠다.
그래야 필요가 없으니까.
아!
8초!
삐뚤, 삐뚤, 삐뚤.
4초!
아직도 4초야?